빵집에서 사는 메뉴였어. 니 안 먹어보고.
너무 딱딱하네.
약간
천장 같이.
어.
그지 마라.
보자. 은우야.
먹어도 되게 해야 되지.
아니 아니 지금 겁내잖아.
응. <laughs> 아이고 참네. 좀 얼굴 익혀지면 가쁘고 <laughs> 또 와가 한참 기다려야 되고. 어?
까꾸. 할아버지 하나 주세요.
어?
진짜요, 이거.
주세요. 아, 알았고. 음, 잠 많이 안 잤지? 참 어이없다. 주세요.
야, 그럼 이제 할아버지 삐진다. 니 오는 날에 할아버지 완전 중노동인데 뭐.
주세요.
아이고, 나도 하나, 할배 하나 주세요. 아, 아,
다 걸리고 있어라. 근데 봐라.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언니도 하나 주세요. 할아버지 하나 주세요.
이거 할아버지도 하나 주자. 할아버지 하나 주자.
아.
어이구.
우와.
박수.
고맙습니다.
박수. 그거는 단체로 해가지고 배달하니까. 우리가 하면은 삼 일 이 재료 삼 일 이 재료 가지고 맨날 해준다 이거.
할아버지가 만졌다고 운다.
어, 어.
할아버지가 다리 만졌다고 울고 운다.
아, 참네.
어, 카드, 카드 하나 주세요.
별나다 별나.
나는
아 진짜.
뒤로 도망가면서 과자는 팍 줘라.
은우야, 요거 먹어.
그런 식으로 계속 유도를 하더라.
뽀로로.
어느한테 무서워, 무서워.
뽀로로.
자기한테는 하네. 그래도 된다.
뽀로로. 할아버지 붙여주세요. 할아버지 붙여주세요.
아, 진짜 안 되네.
어. 아, 은우야, 콩.
어, 스윙입니다.
콩. 콩 꺼내라.
볼 카운트가 투볼 투 스트라이크로 바뀝니다.
콩.
심판이 지금은 그대로 터진 건데 예. 우리 따라가서 막는 게 아니고 사실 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 먹자. 박수.
투볼 투 스트라이크.
그래.
아빠도 박수야.
옳지.
삼 루 투볼 투 스트라이크.
어디 줄까?
높은 공 커트해내는 박해민입니다.
지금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와 투볼 투 스트라이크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건데 그걸 뭐 극복을 해야죠.
아이고. <laughs> 안녕.
한 투수가 길게 가기보다는 이어 던지는 전략을 잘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오재인은 오늘 중견수 플라이아웃 그리고 땅볼
할아버지도 주세요.
아이라.
아.
이구째 타구 높이 어 중견석으로 날아갑니다.
아.
자, 중계석 바로 밑에 지금 떨어진 타구.
할아버지.
어, 근데 말씀하셨는데 진짜 공이 눈앞에 있었네요.
할아버지. 은혜야, 할아버지 주세요.
선수 출신이 아니니까 조금
와 흘러.
좋은 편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 타자들이 느끼는 그럴 것 같습니다.
아빠 들어라. 아빠 들어. 응.
피셔보다는 조금 편안함이 있지 않겠느냐. 같이 상대하면서도.
그렇죠. 흔들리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주세요.
연속 볼넷.
아.
우리 대한민국이 이 사 이후에 일 루 아니의 찬스를 잡았고요.
아. 많이 빼네.
에릭 홀츠 이스라엘의 감독이 다시 올라 이제 우타자 강민호 선수 차례인데
할아버지 가져가지고 아빠는 주고 할아버지는 안 주나?
아무래도 교체를 해줄 것 같습니다.
어, 저런.
박수.
에릭 홀츠 감.
무엇보다 서로를 믿는 팀워크가 빛났고 고비마다 마음을 다잡아준 동료에게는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뭘 찾노?
이제 펼칠까?
어?
펼칠까?
어, 또 깔자.
네, 거기 위에 깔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영 컨디션 안 주나? 팔 오질 않아.
안 놀았어요. 비 와가네 이제 놀아주면 돌 가지고 놀아.
극락당.
낙당.
고기, 독락당이 고기.
안 그랬어? 안 그랬어? 어, 안 겁 안 내네.
그만. 무섭대, 무섭대.
에, 못 찍었다.
그러나 조심. 어, 눈에 들어갔지. 여기가 제일이다, 막.
<laughs>